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교회를 바르게 알면 복을 받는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교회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 내에서 말씀의 양육을 받고 또 예배를 드리고 또 섬기고 나누며 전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교회의 충성함으로 교회를 바르게 섬김으로 복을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해서 인생이 풀리지 않고 교회를 핍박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교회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게 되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교회는 예수님이 몸이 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교회의 지체라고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귀의 역할을 하며 어떤 사람은 손과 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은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완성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대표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다. 그래서 교회의 거룩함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 성도들의 거룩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이 거룩하기에 교회가 거룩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성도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을 하고 그들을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그들의 고통을 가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예수님 믿는 것은 오늘날처럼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유대 종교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수많은 유대인들의 미움을 사게 됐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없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6장 14절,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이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에 멍에를 씌우고 일을 시킬 때 소가 일하는 것을 원치 않으면 뒷발질을 합니다. 근데 그때에 가시채가 있어서 뒷발질하게 되면 자기 발만 아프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섬기는 자를 핍박하는 것은 바울 스스로를 힘들게 하고 하나님 앞에 혼나는 일이었다고 하는 거죠. 근데 바울은 전혀 예수님께서 신앙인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줄 몰랐던 것이고, 많은 신앙인들을 핍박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인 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네 개의 파벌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바울파, 베드로파, 예수파, 그리스도파가 있었습니다. 아볼로파가 있었습니다. 교회가 정치판도 아닌데 서로 파벌이 있었고 미워하는 것도 있었고 심지어 교회 내에 음행도 있었고 성만찬도 제대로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관점에 의하면 거룩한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장 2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문제투성이의 교회, 거룩함을 보이지 않는 그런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칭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세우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는 거룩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비밀을 알지 못해서 교회를 향하여서 핍박을 하거나 욕을 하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향하여서 욕을 하거나 저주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상가교회, 또한 농어촌교회, 천막교회를 보면서 이게 무슨 교회냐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교회를 몰라서 하는 일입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교회 공동체를 좋아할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성도들, 그 교회 또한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고, 또한 우리는 모두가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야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예전에 어느 목회자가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한참 교회에서 찬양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웃집의 사람이 이 똥바가지를 들고 오더래요. 그런데 여목회자가 설교하고 있으면서 저건 분명히 똥바가지요 똥물인데 여자인 나에게 저 똥물을 부을까, 이런 생각을 했더라고 하는 거예요. 한참 설교하고 있는데 이웃집 사람이 똥바가지를 가지고 와서 그 목회자에게 똥물을 부었다고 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방음장치가 잘 되지 않아서 이웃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이 목회자는 기도하는 목회자였고 영안이 열린 목회자였습니다. 똥물을 뒤집어 쓰고 설교할 때 이 강단에서 이 불칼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칼이 일직선으로 사람들을 향하여서 달려갔다고 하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날 똥바가지를 부었던 그 일가족이 연탄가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간증을 들으면서 무슨 마음을 드나요? 물론 교회 공동체가 열악해서 방음이 안 된 것은 교회의 잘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있는 주의 종에게 똥바가지를 부었다고 하는 것은 곧 예수님께 똥바가지 똥물을 부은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은 여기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의 몸인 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상가교회도 예수님의 몸인 교회라고 하는 것, 또한 지하실 교회도 예수님의 몸이 교회라고 하는 것, 농어촌에 있는 교회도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라고 하는 것을 절대 잊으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은 교회의 목사님들, 그들을 교회의 사자로, 요한계시록에는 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그 사자들을 붙들고 교회를 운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곳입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게 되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모든 만물을 축복할 수 있는 공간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너무나 소중한 곳입니다. 만물 가운데 으뜸인 곳이 교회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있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교회로 달려와야 됩니다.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곳이요, 교회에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이 언제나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 선생은 말합니다. 경찰서 10개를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한 개를 더 세우는 것이 낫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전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대상 21장에 보게 되면 다윗 왕은 큰 실수를 합니다. 인구 조사를 함으로 자기 업적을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 결과 전염병에 의해서 이스라엘 사람 7만 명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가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이 죽어갈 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의 그 번제물에 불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번제를 받으시고 진노의 칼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있는 그곳, 그곳이 바로 솔로몬이 세운 성전이었던 곳이고, 그곳이 바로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고자 했던 모리아 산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리아 산은 바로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진 곳이고 오늘날 이스라엘의 성전산이라고 하는 것이 되지요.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성전산에서 번제를 드림으로 그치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바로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예배의 현장이다라고 하는 거죠. 에스겔 47장에 보게 되면 치료하는 강에 대하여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강물이 닿는 곳마다 번성하여 모든 생물이 살아나게 되고 나무들이 소생함을 얻으며 물고기들이 소생함을 얻게 됩니다. 이 생명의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많은 동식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생명의 물의 출처가 에스겔 47장 1절에 보게 되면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으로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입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지어진 교회든 상가교회든 지하실 교회든 농촌교회든 어촌교회든 또한 산속에 세워진 작은 교회든지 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를 세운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의 눈이 늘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에 문제가 있을 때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면, 딸아, 가출하려거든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가라. 그 교회는 매일같이 절예하는 분이 있었거든요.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사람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프라 윈프리 쇼를 진행했었잖아요. 그녀는 미혼모의 딸이었습니다. 그는 외할머니와 더불어서 성장해 올 때 그녀는 교회에 나가면서 삶의 위안을 받게 됐습니다. 오프라 윈프리 또한 어린 나이에 미혼모가 되기도 하고 또 마약에 빠지기도 하고 수많은 방황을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갔던 것이 그녀의 인생을 축복의 인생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기독공보사 사장이었던 천용호 장로님이 이렇게 말하지요. 노숙 생활하면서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빠지지 않았습니다. 부산에서 나보다 복을 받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있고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교회는 일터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충성하는 곳, 그곳이 바로 일터이고 바로 교회 생활 통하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의 상급을 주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이화대학교 총장을 지냈던 백낙준 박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초대 문교부 장관을 지낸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의 아버지가 시각장애인이며 점쟁이로 유명한 바로 백사겸이었습니다. 얼마나 머리가 좋은 사람인지, 얼마나 점을 잘 치든지 점쟁이이면서 첩질을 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첩질하면서 백낙준 박사와 그의 어머니를 무시하기도 했었지요. 그래 어떤 사람이 전도를 합니다. 당신 점쟁이의 삶을 살게 되면 당신도 망하고 당신 자녀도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식 멸망받는지 그만하고 이제 예수 믿으시오. 그 전도인의 소리가 이 백사겸의 귀에 들려오게 될 때 이 백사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치는 일을 그만두고 자기 전 재산을 교회에 바치게 되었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이 맥킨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이 백사겸의 가족의 이야기를 듣고 교회에서 관리를 하게 됐고 이 백낙준 박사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또 그를 미국 유학할 수 있는 길로 인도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예일 대학교에서 철학 박사학위를 받게 되고 이 백낙준 박사는 연세대학교 초대 총장이 될 뿐만 아니라 문교부 장관까지 지내게 됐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했던 말이 이런 말이었습니다. 논 팔아 밥 팔아 공부시켜 놓으면 일본 관리 밑에서 심부름이나 하는 시대에 하나님 앞에 논 밭을 팔아드렸더니 지상에서 천배로 만배로 복을 주셨다. 그는 교회의 충성함으로 그의 가족에 잘 되는 복을 받게 되었고 모든 저주를 끊어버리고 한국 교회 역사상 또 신약 전체를 외운 유명한 시각장애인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 되어집니다. 우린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교회에 평화를 이루어야 되고 교회를 세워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한 교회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곳입니다.
교회 통하여 하나님의 복이 이 지역사회에 흐르게 되고 교회가 세워진 공동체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교회는 일터입니다. 교회에서 일한 만큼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을 주시고 이 땅에 축복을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교회를 바르게 알아서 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교회를 바르게 하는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 머리 위에, 오늘 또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존귀한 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